오늘 하나님 말씀 전도서 3장 1절부터 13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전도서 3장 1절부터 13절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으로 구약성경 950쪽에 있습니다. 전도서 3장 1절부터 13절, 제가 한 절, 여러분들이 한 절, 마지막 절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범사에 기한이 있고 천하 만사가 다 때가 있나니 죽일 때가 있고 치료할 때가 있으며 헐 때가 있고 세울 때가 있으며 돌을 던져버릴 때가 있고 돌을 거둘 때가 있으며 안을 때가 있고 앉는 일을 멀리할 때가 있으며 찢을 때가 있고 꿰맬 때가 있으며 잠잠할 때가 있고 말할 때가 있으며 일하는 자가 그의 수고로 말미암아 무슨 이익이 있으랴. 하나님이 모든 것을 지으시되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셨고 또 사람들에게는 영혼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느니라. 그러나 하나님이 하시는 일의 시종을 사람으로 측량할 수 없게 하셨도다. 함께 읽습니다. 사람마다 먹고 마시는 것과 수고함으로 낙을 누리는 그것이 하나님의 선물인 줄도 또한 알았도다. 아멘. 아멘. 러시아의 침공으로 시작된 우크라이나 전쟁이 벌써 150일을 넘어섰습니다. 전쟁이 있기 전에 많은 전문가들이 전쟁이 일어날 수 있다라고 예고를 했지만 많은 분들이 생각하기를 설마 이 21세기에 전쟁이 일어날까라고 생각했는데 실제로 전쟁이 일어났고 많은 나라들의 지원과 러시아에 대한 제재에도 불구하고 전쟁이 길어지고 많은 사람들은 고통을 받고 있습니다. 저희가 인생을 살아가는 삶 속에도 이 전쟁과 같이 우리가 뜻하지 않고 우리가 원하지 않았던 일들이 일어나고 또 그 일들이 언제 끝날지 알 수 없고 또 그것들이 우리 삶 가운데 주는 그 고통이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우리가 바라는 대로 되지 않을 때가 너무나 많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실제로 우리가 주변에 겪게 되는 전쟁뿐만 아니라 치열한 경쟁 사회 속에서 살아가는 우리의 삶도 전쟁터에 비유되곤 합니다. 이민자의 삶은 더더군다나 우리가 많은 어려움들을 헤쳐나가야 하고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도 이 모든 것들로부터 예외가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1997년도에 이탈리아에서 개봉한 인생은 아름다워라고 하는 영화를 여러분들 아마 보신 적 있으실 거예요.
인생은 아름다워라고 하는 영화의 배경은 독일의 침공으로 평화로웠던 마을의 평화가 깨지고 그리고 순식간에 많은 유대인들이 유대인 수용소로 끌려가는 당시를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 배경 속에서 한 아빠가 등장하는데 아빠 이름이 귀도입니다. 아빠인 귀도가 이제 아들과 함께 아들인 조슈아 그 어린 꼬맹이와 함께 유대인 수용소로 끌려가게 됩니다. 수용소로 끌려가면서 아빠가 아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지금 우리는 신나는 게임을 하고 있는 거야 라고 아들에게 말합니다. 우리는 특별히 이 게임을 위해서 선발된 사람들이야. 그래서 먼저 1000점을 먼저 따는 사람들이 1등상으로 진짜 탱크를 받게 돼 라고 아빠가 아들에게 말합니다. 어릴 때부터 장난감 탱크를 너무나 좋아했던 이 조슈아가 귀가 솔깃해서 그 아빠인 귀도 이야기를 사실로 믿게 돼요. 그러면서 두 사람은 유대인 수용소에서 아슬아슬한 위기를 넘기면서 셀 수도 없이 어려움과 위험 속에서 끝까지 살아남게 됩니다. 마침내 독일이 패망하고 모든 것이 끝날 것 같았지만 마지막에 탈출을 시도했던 아빠인 귀도가 독일군에게 발각이 되어서 사살을 당하게 되죠. 그때 독일군에게 이 아빠가 끌려가면서 그 나무 궤짝 안에 숨어있는 그 아들을 향해서 하는 그 행동이 너무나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아프게 했어요. 아들이 끝까지 이것이 지금 게임이란 사실을 믿게 하려고 독일군에게 끌려가면서도 아빠가 너무나 씩씩한 모습으로 아들 앞에서 씩씩하게 걸어가면서 웃으면서 독일군에게 끌려가고 있는 거죠. 나는 지금 게임을 하고 있다 라고 하는 모습으로 끌려가는 모습을 봅니다. 그리고 마지막까지 이 숨바꼭질에서 이기기 위해서 그 궤짝 안에 잘 숨어 있었던 조슈아가 이제 하루를 꼬박 지나고 다음날 아침에 밖에를 나와 보니까 아무도 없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궁금한 거예요. 누가 1등을 했을까? 너무 궁금한 거예요. 그때 조슈아 앞으로 요란한 소리를 내면서 연합군 탱크가 다가옵니다. 1등상이 뭐라고요? 탱크잖아요. 진짜 탱크. 조슈아 앞으로 연합군 탱크가 쫙 다가오니까 조슈아가 신이 나가지고 진짜였네? 라고 말합니다. 아빠 말이 진짜였어. 그러면서 조슈아가 진짜 탱크 위에 올라탑니다. 올라타고 다시 어머니도 만나게 되었어요. 그때 이 조슈아가 하는 말이 이겁니다. 이겼어! 아빠 때문에 배꼽이 빠지는 줄 알았어. 라고 성인이 된 조슈아가 나레이션을 합니다.
너무나 끔찍했던 그 전쟁, 그 유대인 수용소의 그 상황에서 아빠가 아들이 그 전쟁 속에서 그 끔찍한 고통을 겪지 않게 하려고 아빠가 그것을 게임으로 하고 웃음을 잃지 않고 계속해서 살았던 그 삶을 통해서 아들이 목숨을 건졌을 뿐만 아니라 그 시간들을 아빠와의 소중한 추억으로 남겼다라고 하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아버지로서 아들 조슈아를 향한 기도의 마음이 그랬다면 저와 여러분의 삶을 향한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 어떨까요? 우리 마음 가운데 전쟁터와 같은 인생 우리가 살아갈 때 저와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우리 마음이 어떨까요? 마태복음 6장 29절 31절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솔로몬의 모든 영광으로도 입은 것이 이 꽃 하나만 같지 못하였느니라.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던져지는 들풀도 하나님이 이렇게 입히시거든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믿음이 작은 자들아. 그러므로 염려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내가 들풀도 이렇게 먹이고 입히거든 하물며 나의 자녀인 너희일까 보냐. 그러니 염려하지 마라, 두려워하지 마라 라고 말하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오늘 전도서 3장 1절부터 8절의 내용을 쭉 읽어보면 범사에 기한이 있고 천하 만사가 다 때가 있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모든 일에 시작이 있으면 끝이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다 기한이 있다. 우리가 이 땅을 영원히 살 것처럼 생각하지만 모든 일은 시작이 있고 끝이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만사가 다 때가 있다. 그러면서 날 때가 있고 죽을 때가 있고 심을 때가 있고 심은 것을 뽑을 때가 있고 죽일 때가 있고 치료할 때가 있고 헐 때가 있고 세울 때가 있고 울 때가 있고 웃을 때가 있다. 모든 우리 인생의 시간 시간, 우리 인생의 시즌 가운데 모든 게 다 때가 있더라. 다 그리고 그 기한이 있더라 라고 하는 겁니다. 10절에 하나님이 인생들에게 노고를 주사 애쓰게 하신 것을 내가 보았노라. 솔로몬이 그 인생의 마지막에 모든 영화를 누려보았던 솔로몬이 그 인생의 마지막에 자기 자신을 포함해서 사람들의 삶을 보니까 그 인생 가운데 애쓰고 수고하며 힘든 삶을 살 수밖에 없더라 라고 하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어떤 사람도 쉬운 인생을 사는 사람이 없습니다. 우리가 볼 때 다른 사람의 삶은 좀 더 쉬워 보이고 더 나아 보이고 우리가 어떤 분을 볼 때 야, 참 좋겠다 라고 말할 수 있지만 그분들의 삶도 우리가 자세히 들여다보면 그분들의 삶 가운데 있는 어려움과 애쓰고 수고함과 아픔과 고통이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 땅에 살아가는 모든 삶의 삶이 다 그와 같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10장 24절은 그러한 삶 가운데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마땅히 해야 할 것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데, 서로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라. 그러니 그러한 삶을 살아갈 때 우리가 서로 돌아보고 서로 잘 지내는지, 서로 괜찮은지, 어려움은 없는지, 기도가 필요한 부분 없는지 서로 돌아보고 서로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라. 격려해서 우리 인생을 잘 살아낼 수 있도록 그렇게 함께 서로 도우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3장 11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이 모든 것을 지으시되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셨고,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지으시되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셨다. 우리 인생의 모든 시즌 가운데 우리가 울 때가 있고 웃을 때가 있을 때, 울 때에도 하나님께서 그것을 아름답게 지으셨다. 우리가 생각할 때 하나님 이것은 없으면 좋겠습니다라고 한 삶의 그 영역조차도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들을 아름답게 지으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만나고자 할 때 율법을 잘 지키면, 선한 일을 하면, 착한 일을 많이 하면 그것을 통해서 천국에 갈 수 있다고 믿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걸 통해서 하나님을 믿을 수 있다고 구원받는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로마서 3장 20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사도 바울이 율법의 행위로, 우리 인간의 모든 행위로 그의 앞에 의롭다 하심을 얻을 육체가 없나니 율법으로는 죄를 깨달음이니라. 우리가 착하게 살아보려고 하고 우리가 좋은 일을 많이 해보려고 하고 우리가 많은 것들을 통해서 그러한 덕을 쌓아서 우리 스스로를 구원해 보려고 하지만 그렇게 살아보려고 하면 할수록 우리가 깨닫게 되는 것은 우리가 죄인일 수밖에 없다. 우리 인간의 한계를 경험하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수많은 사람들이 이 땅에서 모든 수고와 노력을 통해서 그들의 삶을 성공적으로 세울 수 있다고 믿고 살아갑니다. 그리고 그렇게 사는 것이 맞다라고 사람들에게 세미나도 하고 교육도 하고 격려합니다. 하지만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지으시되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셨고 또 사람들에게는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느니라. 무슨 말입니까? 우리가 애쓰고 수고하며 우리 인생을 살아보려고 하면 할수록 우리가 깨닫게 되는 것은 우리 힘으로 살아갈 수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유한한 인생에 불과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삶 가운데 있는 결핍, 애쓰고 수고하는 고통과 어려움들, 그걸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로 하여금 이 땅에서 영원히 살 것처럼 만족하며 살지 말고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우리에게 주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12절 13절 이렇게 말합니다. 사람들이 사는 동안에 기뻐하며 선을 행하는 것보다 더 나은 것이 없는 줄을 내가 알았고, 사람마다 먹고 마시는 것과 수고함으로 낙을 누리는 그것이 하나님의 선물인 줄도 또한 알았도다. 사람마다 먹고 마시는 것과 우리 일상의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주셔서 누리게 하는 그 모든 것들과, 그리고 우리가 애쓰고 수고하며 그 수고한 것을 통해서 우리가 누리는 그 즐거움, 그것이 하나님의 선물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 삶 가운데 하나님 주신 그 삶의 하나님의 선물들을 누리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전도서 5장 18절로 19절 이렇게 말합니다. 사람이 하나님께서 그에게 주신 바 그 일평생에 먹고 마시며 해 아래에서 하는 모든 수고 중에서 낙을 보는 것이 선하고 아름다움을 내가 보았나니 그것이 그의 몫이로다. 또한 어떤 사람에게든지 하나님이 재물과 부요를 그에게 주사 능히 누리게 하시며 제 몫을 받아 수고함으로 즐거워하게 하신 것은 하나님의 선물이라. 우리가 수고해서 우리가 즐거움을 누리게 하는 그것이 하나님의 선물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근데 사랑하는 여러분, 왜 우리가 그 하나님의 선물을 우리의 삶 가운데 누리며 살지 못합니까? 왜 우리의 삶이 아름답다라고 말할 수 없습니까? 너무나 많은 경우 우리가 있는 것이 아니라 없는 것에 집착할 때 우리가 그 하나님의 선물을 누리지 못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출애굽기 17장 3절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거기서 백성이 목이 말라 물을 찾으매 그들이 모세에게 대하여 원망하여 이르되 당신이 어찌하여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해 내어서 우리와 우리 자녀와 우리 가축이 목말라 죽게 하느냐. 계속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를 지나가는 그 여정 속에서 그들이 없는 것, 그들이 애굽에서 누렸던 것에 대해서 계속해서 집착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없는 것에 집착할 때 그들은 원망할 수밖에 없고 불평할 수밖에 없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모든 사람의 삶은 완벽하지 않습니다. 어느 누구도 완벽한 삶을 살아간 사람은 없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모든 사람의 삶 가운데 부족한 무언가가 있다는 말이에요. 결핍이 있다는 말입니다. 우리가 그 결핍에 초점을 맞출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 하시는 그 일의 아름다움이 보이지 않는단 말입니다. 그 결핍 때문에, 그것 때문에 원망과 불평과 좌절을 경험하고 눈에 하나님께서 지금 누려서 보게 하시는 것들을, 그 아름다운 것들을 보지 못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의 모든 상상력을 다 동원해서 광야의 이스라엘 백성들을 한번 떠올려 보십시오.
그들의 삶은 우리가 상상할 수 없을 만큼 거친 광야에서 힘든 여정을 그들이 지나갔습니다. 물이 부족하고 그들이 일상에서 누렸던 많은 것들을 누릴 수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우리가 조금만 다른 눈으로 그 장면을 한번 떠올려 보시면 좋겠습니다. 매일 아침마다 진사면에 하나님께서 하늘로부터 주시는 만나가 눈처럼 내렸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함박눈이 펑펑 오면 여러분 그 광경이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우리가 하늘을 볼 때 얼마나 아름다운 풍경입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의 광야 여정 가운데 그들이 약속의 땅에 들어가기까지 매일 아침마다 그 진 사면에 하늘로부터 만나가 눈처럼 소복하게 내렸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 광경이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하나님께서 그들 스스로 어떻게 해결할 수 없는 그 양식의 문제를 해결하게 하시기 위해서 만나를 주신 그 광경이 여러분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여러분, 낮에는 너무나 뜨거운 그 태양빛을 가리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구름 기둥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덮어주셨습니다. 무려 120만 명이 넘는 사람들을 여러분 하나님께서 구름 기둥 덮을 때 여러분 그 구름 기둥이 얼마나 큰 것이었겠습니까? 여러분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그 광경이 여러분 얼마나 아름답겠습니까? 그 광경이 여러분 얼마나 장엄한 광경이었겠습니까? 밤이 되어서 그들이 추위 때문에 그들이 어려움 당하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불기둥으로 그들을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셨습니다. 상상해 보십시오, 여러분. 그 광야에서 어마어마한 불기둥이 그들을 추위와 고통 속에 있게 하지 않으려고 하나님께서 그들을 밤에 지키시고 보호하셨습니다. 이 세상 그 어떠한 불꽃놀이보다 더 아름다운 그 은혜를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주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들이 하나님의 살아 역사하시는 그 아름다움을 보지 못하고 그들이 없는 것, 부족한 물에 집착할 때 그들은 그것 때문에 원망하고 불평하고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고백했던 여호수아와 갈렙 외에 모든 사람이 그 세대가 다 광야에서 그들의 인생을 끝내고 말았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주셔서 누리게 하시는 그 아름다운 것들을 볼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영적인 눈을 떠서 지금 여러분 삶 가운데 하시는 그 일들을 볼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야고보서 1장 2절 4절 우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이는 너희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을 너희가 앎이라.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끝까지 견뎌내라. 참아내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우리의 삶 가운데 조금도 부족함이 없는 그 삶을 주시기 위해서 많은 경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고난이라고 하는 것을 선물로 허락하신다는 겁니다. 그러니 그 모든 것들에 하나님께 주신 여러분의 인생의 그 시즌 가운데 하나님께서 그 모든 때를 아름답게 만드신 그 하나님의 선물을 받아 누리시기를 축복합니다. 시편 27편 3절로 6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다윗의 고백입니다. 군대가 나를 대적하여 진칠지라도 내 마음이 두렵지 아니하며 전쟁이 일어나 나를 치려 할지라도 나는 여전히 태연하리로다. 전쟁이 일어나고 군대가 나를 에워싸도 나는 태연하리로다. 어떻게 여러분 다윗이 이렇게 고백할 수 있습니까? 어느 누구도 전쟁 앞에 두렵지 않은 사람이 없습니다. 군대가 에워싸고 몰려올 때 여러분 어떻게 그 마음이 두렵지 않을 수 있겠어요? 하지만 다윗은 두려움이 아니라 나는 하나님으로 인하여서 나는 평온한 삶을 살기로 결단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나는 태연하리로다. 나는 당황하지 않겠다. 나는 침착하겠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하신 일을 볼 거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면서 계속해서 말하기를 내가 여호와께 바라는 한 가지 일, 그것을 구하리니, 전쟁이 내게 찾아와도 내가 바라는 한 가지는 곧 내가 내 평생에 여호와의 집에 살면서 여호와의 아름다움을 바라보며 그의 성전에서 사모하는 그것이라. 여러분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 저는 하나님 한 분이면 충분합니다. 하나님께서 삶 가운데 주신 그 하나님의 역사하심의 아름다움을 누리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제가 매일매일 그 하나님을 사모하기를 원합니다. 여호와께서 환난 날에 나를 그의 초막 속에 비밀히 지키시고 그의 장막 은밀한 곳에 나를 숨기시며 높은 바위 위에 두시리로다. 이제 내 머리가 나를 둘러싼 내 원수 위에 들리리니 내가 그의 장막에서 즐거운 제사를 드리겠고 노래하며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하나님은 환난 날에 나를 지키시는 하나님이시다. 그러니 내가 그 하나님을 즐거워하며 하나님 앞에 예배하며 하나님을 찬송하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성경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합니다. 고린도전서 10장 13절로 14절입니다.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가 당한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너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느니라. 그런즉 내 사랑하는 자들아, 우상 숭배하는 일을 피하라. 이 말씀에서 가장 중요한 말씀은 14절입니다. 내 사랑하는 자들아, 우상 숭배하는 일을 피하라. 하나님이 너희에게 너희가 감당하지 못할 어려움을 주시지 않았으니 다른 어떠한 것들로 누군가의 관계 속에서 무언가로 너희의 삶을 해결하려고 하지 말고 너희가 하나님을 바라봐라.
어려움을 주시지 않고 그 모든 것들을 능히 이겨내게 하시고 감당케 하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봐라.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너희 삶 가운데 주신 하나님의 아름다운 일들을 볼 수 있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삶 가운데 있는 수많은 결핍들, 여러분 거기에 집착하지 마십시오. 여러분 모든 게 다 때가 되면 그것들도 지나가고 여러분의 삶 가운데 하나님께 주신 은혜가 임할 것입니다. 결핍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주셔서 누리게 하시는 그 매일의 일상의 삶 가운데 소소한 모든 것들, 하나님의 역사를, 그 아름다움을 보고 누리는 복된 삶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삶은 참 쉽지 않습니다. 다른 사람들 삶을 보면 참 잘 사는 것 같은데, 쉽게 사는 것 같은데 우리 삶이 왜 그렇게 어려운지, 그럴 때 우리의 마음이 또 하나님과 관계 속에서 얼마나 어려운지, 우리가 얼마나 많은 때에 하나님 언제까지입니까? 우크라이나를 위해서 기도하면서 하나님 이 전쟁이 언제까지입니까? 하나님 수많은 사람들이 고통받습니다. 언제까지입니까? 라고 기도할 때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매일의 삶 가운데 하나님은 우리의 인생의 때를 아름답게 만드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의 때를 만드신, 그 아름답게 만드신 그 하나님의 선물을 하나님은 아버지로서 우리가 받아 누리기를 원하십니다. 사랑하는 아들을 지키기 위해서 독일군에게 끌려가면서도 웃음을 잃지 않고 씩씩하게 행진했던 그 아빠처럼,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가 이 어려움들 속에서도 그렇게 우리가 씩씩하게 웃음을 잃지 않고 하나님 주신 것들 누리며 살기를 원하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시간에 기도할 때 하나님, 우리의 영적인 눈을 떠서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아름다운 것들을 보게 해 주옵소서. 그 하나님의 선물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함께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주님, 부족한 저희들 하나님 사랑해 주셔서 찾아와 주시고 만나 주셔서 우리를 구원해 주신 놀라운 그 은혜를 인하여 감사를 드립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주님, 우리 영적인 눈을 떠 하나님께 우리 삶 가운데 우리 인생의 때에 허락하신 하나님의 그 아름다운 일들을 보게 해 주옵소서.
하나님, 그 일을 보지 못하고 우리가 넘어져 좌절하며 낙심하며 아파하며 낭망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주신 그것들을, 하나님의 그 선물들을 받아 누리며 이 땅을 믿음으로 살아가게 주님 도와주셔서 우리의 삶을 통해서 그 하나님의 사랑이, 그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증거되는 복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아버지 인도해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아버지 원합니다. 은혜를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